안녕하세요, 히비입니다. 이번에는 포켓몬 꽉 포옹 케이블 커버 바로 사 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키탄클럽에서 나온 거고 하나당 삼백 엔이에요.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나온 겁니다. 일단은 제가 이거는 직접 뽑기를 했었는데 이 세 종류밖에 <laughs> 나오질 않았었어요. 이 하얀색만 중복으로 엄청 나오고 나머지는 뽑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만 <laughs> 리뷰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과연 어떤 포켓몬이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일 많이 나왔던 이 흰색, 흰색을 먼저 열어보면 이 흰색은 바로 짠! 바로 토게키스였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있어요. 피카츄, 데덴네, 토게키스, 팽도리, 그리고 흔들풍손, 뮤. 이번에 피카츄 같은 경우는 암컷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암컷과 수컷의 차이거든요. 그리고 이 케이블 커버라는 거는 이렇게 케이블을 보호하는 형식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. 바로 이런 모습의 토게키스가 나왔는데요. 한번 뜯어보면 이렇게 케이블에 연결 보호할 수 있는 이 커버가 나오고, 그리고 이렇게 포켓몬 가챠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짠! 오! 진짜 귀여운데요? 이 토게키스 같은 경우는 페어리 비행 타입이고 축복 포켓몬, 바로 이슬이라는 그 트레이너가 갖고 있는 대표적인 포켓몬 토게피가 진화하면 토게틱, 그리고 최종 진화가 바로 토게키스입니다. 이렇게 발까지 달려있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죠? 토게피의 그 알 모양 있잖아요. 알 모양이 이렇게 배 모양으로 바뀌게 돼요. 이렇게 아래로 날개가 향하고 있는 토게키스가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케이블 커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냥 연결해 주시면, 그리고 이게 이렇게 말랑말랑한 재질이에요. 왜냐하면 케이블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, 해야 되기 때문에. 여기 보시면 이 단단한 부분 있잖아요. 이 단단한 부분을 위에다가 연결하면 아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가챠입니다. 그래서 이게 움직이지 않게 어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유용한 가챠이지 않나요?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는 형태로 나왔습니다.
그리고 가챠 퀄리티나 조형, 아, 도색이나 조형은 진짜 깔끔하게 나왔어요. 이렇게 첫 번째로는 토게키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바로 두 번째, 두 번째를 열어보면 두 번째는 짠! 바로 데덴네가 나왔습니다. 이 데덴네는 육 세대 포켓몬이고 전기 페어리 타입이에요. 안테나 포켓몬이고요. 이 옆에를 보면 이렇게 안테나처럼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역시 꽂아보면 이렇게 껴안고 있는 모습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진짜 귀엽지 않나요? 뭔가 이렇게 전기 타입만 쭈르륵 놔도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도색 퀄리티나 조형은 진짜 깔끔하게 나왔고요. 이 데덴네 크기 같은 경우는 바로 예전에 나왔던 그 잠자는 시리즈에 있었던 데덴네인데요. 이 데덴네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꼬리나 이런 조형들이 진짜 잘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번째로는 데덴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세 번째 이 파란색을 열어보면 바로 짠! 팽도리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짠! 오, 너무 귀여운데요? 이 팽도리 같은 경우는 바로 사 세대 포켓몬, 스타팅 포켓몬이에요. 물타입이고 펭귄 포켓몬. 이렇게 케이블을 껴안고 있는 모습으로 나왔네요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운데요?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도색 퀄리티도 진짜 깔끔하게 나왔고요. 이렇게 케이블을 껴안고 있는 팽도리가 세 번째로 나왔습니다. 이게 원래는 총 여섯 가지예요. 저는 이 팽도리, 데덴네, 토게키스가 나왔고 피카츄랑 흔들풍손, 그리고 뮤, 이 세 가지는 뽑지를 못했습니다. 아, 그게 좀 아쉽긴 한데, 그리고 저 <laughs> 이 토게키스만 저는 이미 여러 개를 뽑아가지고 음, 진짜 귀엽고 너무 도색이나 조형도 진짜 깔끔한 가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하기 정말 좋은 가챠인 것 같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